이렇게 하면 돼요. 숨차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다시 뛰어가요. 자, 준비하시고 먼저 몸 한번 주실까요? 오케이. 레디. 어, clapper로 제가 옆에서 응원할게요. 준비 시작! 슛! 슛! 골! 끝났어요. 잘했습니다. 구 초 이오. 현재 일 등. 준비하시고. 야, 공교롭게도 두 번째 참가자도 이금준 선수의 유니폼 입고 있습니다. 하, 응원할까요, 제가? 네, 할까요?
네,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준비 시작! 화이팅! 어디가? 슛! 오, 골! 팔 초 일구! 일 등입니다, 일 등! 아, 저의 응원 덕분이에요. 알고 계시죠? 자, 자 이제 여성 참가자 차례. 어떤 선수 가장 좋아하세요?
이정현 선수.
이정현 선수. 그러면은 삼 단 뛰기. 이정현 선수를 외쳐야 돼요. 이정현! 삼 단 뛰기. 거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? 목소리 작으면 뒤로. 시작! 뒤로 오세요. 오케이. 목소리 너무 작았어요. 요 정도 괜찮죠? 오케이. 레디? 응원해드릴까요, 응원? 오케이. 시작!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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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 가운데! 아! 오케이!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자, 오늘의 일 등입니다. 팔 초. 야, 박수 한번 해주시고요. 두 분께는 소노 이랜드 이용권 드리겠습니다. 와, 소노 호텔.
아, 후회 안 해요? 언니 본 걸로 됐어요?